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여행 유튜버 해피새아입니다. 하이난 여행 둘째 날, 새로운 숙소로 옮긴 저에게 best good luck이 찾아왔습니다. 글쎄 갑자기 체크인하는데 너에게 어울릴 만한 다른 방을 줘도 되냐길래 이건 무슨 사기꾼 같은 소리지?
E O N. Yes.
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초파워 유튜버인 줄 알았나 봐요.
Arena squid. Yes.
오십만 원은 더 비싼 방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준 거예요.
Uh-huh.
그래서 유튜브 채널 만들고 처음으로 호텔 리뷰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고맙잖아요. 그러면 더 로얄 베고니아 luxury collection 예쁜 룸 한번 같이 구경해요.
엄마 대박이야.
와, 좋다.
미쳤다. 여러분. 저는 딱 여기 보이는 이 침대만 예약했는데요. 제가 가지게 된 숙소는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생각했던 방은 이런 거였어요. 왜냐면 저는 이 방 하나를 예약했으니까요. 그런데 풀이 딸려있는 풀빌라를 얻었습니다. 짜잔! 대박이죠? 너무 예쁘죠? 이 유니콘도 있다고요!
우와, 고마워요.
<laughs>
딸내미 덕분에. 응?
와, 대박이다.
엄마가 호강하네요.
짠! 너무 예뻐, 이게. 카페 화장실, 욕실이 하나 더 있거든요. 구경하고 있어. 드라이기죠?
어, 드라이기.
헤어 드라이기.
응, 드라이기.
어, 이 백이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응, 응.
어메니티가 들어있습니다. 깔끔. 진짜 대박이야.
드레스룸도 찍어. 여기 다리미도 있어.
본 호텔의 티비는 엘지. <laughs> 역시 가전은 엘지. 언젠가 그래도 먼 훗날 이런 오늘의 나를 떠올리면서 아, 그때는 참 순수했었지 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laughs> 참.
<laughs> 왜? 그때는 어, 룸 업그레이드만 해주면 이렇게 신나서 와!
응.
와!
<laughs> 아이고, 놀고 있어.
막 이러고 영상을 찍고 이랬었는데 막 이러면서.
어, 그래. 우리 둘이 이런 방에서 자기에는 조금 뭔가가 적적해.
엄마, 그래서 부자들이 마음이 외롭다고 하나 봐.
<laughs> 어, 맞아. 뭔가 좀, 음.
아.
좀 그러네.
진짜 미치겠다. 어, 나는, 나는 근데 이만한, 이만한 의자도 충분하거든.
응.
<laughs>
<laughs> 그러, 그러게. 아유.
아, 이 방이랑 너무 잘 어울리세요, 어머니. 어머, 옷도 또 누가 이렇게 예쁘게 입었어. 아유, 이뻐라. 아, 무슨 어디 성에 놀러 오신 분 같아요. 아이고, 좋네요, 어머니.
방에서 난리법석을 피우는 동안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밖으로 나가볼게요. 예쁜 분수대 옆 하프를 연주하는 아저씨도 있었답니다. 하프 아저씨를 뒤로하고
저녁을 먹으러 갈 건데요. 이렇게 버기에 태워주셔서 이 리조트 입구까지는 태워다 주신다고 했어요. 아레나몰입니다. 아레나몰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레나몰은 하이탕베이의 리조트에 머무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들르는 곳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괜찮아 보이는 음식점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그리고 밤수영으로 마무리!
나 말해도 돼? 너무 이쁜 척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밥맛이 떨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어머, 이게 누구 엄마예요? 어머나. 아, 모래가 엄청 부드러워요. <laughs> 저희는 좀 이제 수영도 좀 하고 놀러 가보겠습니다. 재밌게 영상 봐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봬요.
부탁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